안녕하세요, 성희입니다. 어, 오늘은 토요일이고요. 음, 제가 깜빡하고 그거, 그 카메라를 안 가지고 와가지고 오늘은 핸드폰으로 한번 처음으로 브이로그를 찍어볼까 해요. 어, 저는 오늘 결혼식이 두 개나 있거든요. 근데 하나가 열한 시, 하나는 한 시 반 해가지고 열한 시가 제물포역이에요. 제물포역 아시나요? 그 엄청 너무나도 인천 끝인 거. 그래서 완전, 완전 인천에서도 완전 끝이라 가지고 집에서 대중 지하철 타고 가려고 하다 보니까 두 시간 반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차를 빌렸어요.
삼백 미터 앞 도서 오거리 방면 우회전입니다.
그래서 차 타고 지금 여기 제물포까지 지금 왔거든요. <laughs> 근데 진짜 차 빌리길 잘한 게 차 빌리니까 한 시간 만에 왔어요. 좀 일찍 도착해가지고 어, 여기서 화장, 눈화장 할 거를 가져왔거든요. 그래서 눈화장을 하고 한번 올라가 볼게요.
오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음.
이어서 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아, 진짜 제물포. 진짜 옛날에 백령도 갈 때, 여기 동인천 갈 때 한번 가보고 처음 가보는 것 같아요.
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음, 도착했고요. 눈화장을 빨리 해볼게요. 진짜 미치겠다. <laughs> 아, 지혜 너무 이쁘다. 아, 근데 지혜 뭔가 눈물 날 것 같아. 어, 지 이제 지혜 결혼식이 끝났고요. 아, 두 번째 결혼식. <laughs> 경주쌤, 갱주 언니, 갈미모에 우리 맏언니, <laughs> 갱주 언니 결혼식을 이제 가보려고요.
여기 노량진인데 지금 이제 한 시 칠, 한 시 반 결혼인데 한 시 칠 분 도착이 예정이거든요. 근데 막히면은 더 늦게 도착할 것 같은데 여긴 진짜 늦으면 안 되는데 <laughs> 마음이 급해요. 지금 딱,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딱 사진이 찍고 끝나니까 딱 진짜 한 시간 걸리더라고요. <coughs> 그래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끼어들지 마!
오백 미터
제발 끼어들지 마, 제발.
영등포 로터리 방면 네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미치겠네, 진짜.
이어서 백십 미터 오른쪽 도로입니다.
아, 예쁘다!
여러분, 따뜻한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 권기병 군을 지금의 하나님의 자녀로 서기까지.
어, 눈물의 결혼식을 끝내고, 어, 남양주에 있는 수석동 일구팔이라는 카페에 왔어요. 여기, 어, 그 뷰가 되게 이쁘다 그래가지고 한번 가볼게요. 음, 음. 되게 짧은 브이로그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편집을 해봐야 되겠지만 전 이제 가보려고요. 집에 이제 반납, 차 반납 시간도 다 됐고 해가지고 이제 집에 가볼까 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<clears throat>